춤추는 기린 제레미. 제레미는 키가 큰 기린이었어요. 목은 아주 길고 다리는 바깥쪽으로 굽은 데다 무척 가늘었지요. 제레미는 키가 크기 때문에 나무 꼭대기에 있는 연한 잎사귀들도 힘들이지 않고 먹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몸을 돌려 뛰어가려고 할 때면 무릎이 뒤틀려서 꽈당 넘어지곤 했지요. 아프리카에서는 해마다 정글 댄스 대회가 열렸어요. 대회가 열리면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빙그르르 돌고 깡충깡충 뛰어오르며 춤을 췄지요. 대회 날이 다가올수록 불쌍한 제레미는 너무나 슬퍼졌어요. 제레미의 춤 실력은 정말 형편없었거든요. 흑멧돼지들은 왈츠를 췄어요. 그리고 코뿔소들은 로큰롤을 췄죠. 사자들은 우아하고 멋진 탱고를 췄어요. 침팬지들은 라틴 음악에 맞춰 차차차를 췄고 여덟 마리의 비비원숭이들은 스코틀랜드 민속춤을 신나게 췄지요. 제레미는 숨을 크게 들이마신 후 용기를 내어 무대 쪽으로 걸어나갔어요. 제레미가 오는 곳을 본 사자들이 큰 소리로 웃어대기 시작했지요. 야, 저 꼭다리 제레미 좀 봐. 모든 동물들이 깔깔대며 웃었어요. 제레미, 이 바보야. 네가 춤을 추겠다고? 말도 안 돼. 기린은 춤을 출 수 없어. 그 말을 들은 제레미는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친구들의 말이 옳아. 나는 정말 얼간이 바보야. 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제레미는 무대에서 슬그머니 물러나와 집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이처럼 슬프고 외로웠던 적은 세상에 태어나 처음이었죠. 제레미는 조그만 숲속의 빈터를 발견했어요. 그곳에서 제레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지요. 달님이 참 아름답구나. 제레미는 한숨을 쉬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함함, 안녕? 귀뚜라미가 헛기침을 하며 나타났어요. 제레미, 네가 춤을 못 추는 이유는 너에게 맞는 음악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야. 귀뚜라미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흔들리는 풀소리를 들어봐. 나무 소리를 들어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 소리는 부드러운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잎 소리지. 저 아름다운 달님이 너만을 위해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 상상해봐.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음악이 될 수가 있어. 네가 정말로 원한다면. 귀뚜라미는 미소를 지으며 바이올린을 켜기 시작했어요. 제레미는 자기 몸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느끼고는 깜짝 놀랐지요. 제레미의 발이 바닥에 원을 그리면서 박자에 맞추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목도 우아하게 흔들렸지요. 꼬리도 빙글빙글 돌았답니다. 제레미는 앞발을 들어올려 몇 번 흔들다가 공중으로 힘껏 뛰어올라 멋지게 제주를 넘었어요. 제레미는 너무 놀라고 신이 나서 함박 웃음을 지으며 소리쳤죠. 내가 춤을 추고 있어. 내가 춤을 추고 있다고. 내가 춤을 추고 있어. 동물 친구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제레미의 춤추는 모습을 놀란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동물 친구들이 소리쳤어요. 이럴 수가! 꼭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멋진 춤은 본 적이 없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춤인걸? 제레미는 한 바퀴 빙글 돌고 나서 고개 숙여 인사하고는 춤을 마쳤어요. 동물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제레미에게 물었지요. 우와, 어쩜 그렇게 춤을 잘 추게 되었니? 우리에게도 방법을 좀 가르쳐줘. 제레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의 달과 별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찾아내기만 하면 누구나 멋진 춤을 출 수 있단다.